출애굽기 삼십오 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명령하신 말씀들이 이러하니 너희는 그 말씀들을 행해야 하느니라. 육 일 동안은 일하되 일곱째 날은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니 주께 쉬는 안식일이라. 이 날에 일하는 자는 누구라도 죽일지니라. 너희는 안식일 날에 너희의 온 처소에서 불을 피우지 말지니라 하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이것이 주께서 명령하신 것이니라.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 가운데서 주께 드릴 예물을 취하되 누구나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자는 드릴지니라. 주의 예물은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오소리 가죽과 시팀나무와 등에 쓸 기름과 붓는 기름에 쓸 향료와 향기로운 향에 쓸 향료와 얼룩마노와 에봇과 흉배에 달 보석이니라. 너희 가운데 현명한 마음을 가진 자는 모두 나와서 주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지니 성막과 그 장막과 그 덮개와 그 걸쇠들과 그 널판들과 그 빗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자비석과 덮는 휘장과 그 아, 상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명들과 차려놓은 빵이요 또한 불 켜는 촛대와 그 기구와 등기름이 들어있는 등들이며 또 향제단과 그 채들과 붓는 기름과 향기로운 향과 성막의 입구에 거는 막과 번제단과 그 노찰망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명들과 물대야와 그 다리며 뜰의 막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의 문에 거는 막과 성막의 말뚝못들과 뜰의 말뚝못들과 그 끈들이며 성소에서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한 예복들, 즉 제사장 직분으로 섬길 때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의복과 그의 아들들의 의복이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이 모세의 면전에서 떠나가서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기 영이 자원케 하는 모든 자가 왔으니 회중의 성막을 짓기 위한 그 모든 공사와 거룩한 의복들을 위하여 주의 예물을 가져왔더라. 자원하는 마음을 지닌 남자들이나 여자들은 누구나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반지와 장식들과 모든 금패물들을 가져왔고 또 예물을 드린 모든 남자들도 주께 금으로 만든 예물을 드리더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오소리 가죽을 가진 모든 남자들, 남자들은 그것들을 가져왔으며 은과 놋 예물, 은과 놋 예물을 드리는 자, 모든 자는 모든 자도 주의 예물을 가져왔고 그 공사 작업에 필요한 시팀나무를 가진 모든 남자도 그것을 가져왔더라. 지혜로운 마음을 지닌 모든 여인들은 자기들의 손으로 실을 잣고 그들이 자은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지혜로 마음이 감동된 모든 여인들은 염소털로 실을 잣더라.
치리자들은 얼룩마노와 또 에봇과 흉배에 달 보석들을 가져왔으며 향료와 등에 쓸 기름과 붓는 기름에 쓸 기름과 향기로운 향에 쓸 기름을 가져왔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자원하는 예물을 주께 가져왔으니 모든 남자와 여자가 주께서 모세의 손을 통해 만들라고 명령하셨던 모든 작업을 위하여 그들의 마음이 자원하는 대로 가져온 것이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보라, 주께서 유다 자손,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레엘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그를 충만케 하시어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온갖 솜씨로 정교한 기술을 고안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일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온갖 정교한 기술로 만들게 하셨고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아홀리압이 가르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주장하셨고 마음의 지혜로 그들을 충만케 하시어 모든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자의 일과 정교한 기술자가 하는 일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자가 하는 일과 베짜는 자가 하는 일과 또 다른 일을 하는 자들이 하는 일과 정교한 기술을 고안하는 자들의 일도 하게 하시느니라 하더라.